네, 이번에는 예, 11월 36번입니다. 뭐 미리 얘기했듯이 이건 좀 쉬워요. Roughly 20 years ago. Roughly 대략이라는 뜻이죠. 발음이 rough예요. rough 거친에다가 ly 붙인 거야. 그래서 대략이라는 뜻입니다. 대략 20년 전에 brick and mortar store began to give way to electric commerce. Brick and mortar store라고 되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오프라인 거.
그렇죠. 이게 오프라인 상점이에요. 이게 오프라인 거래 상점. 이거 그냥 알아야 되는 거죠. Brick and mortar store. 이게 고전적인 옛날 방식의 예, 그 오프라인 거래 상점은 그 다음 이게 중요합니다. Give way to가 원래 뜻이 누구에게 길을 내주다잖아. 그러니까 무엇무엇에게 그냥 길을 내준다는 것보다는 주도권을 내주다야. 주도권을 내주다란 개념으로 이해를 해봐. 봐봐, 그러면은 전통적인 상점은 누구에게 주도권을 내줘? 전자상거래에게 주도권을 내주기 시작했다. 이해되겠지? 그래서 오른쪽 해석 봐봐. 오프라인 거래 상점은 전자상거래로 바뀌기 시작했다라고 해석을 한 거야. 그러니까 give way to가 바뀌다라고 이해하면 안 돼. 실제로 해석은 그렇게 되어 있는데 누구누구에게 주도권을 내주다고 이해하는 편이 나중을 위해서 훨씬 좋을 거야. 그 다음에 brick and mortar store, electronic commerce, e-commerce라고 하죠. 오케이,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For good or bad, 좋든 나쁘든. The shift, 뜻이 뭐였죠? Shift? 뭐라고 돼 있어요? 변화죠. 그 변화는 fundamentally, 근본적으로 changed, 바꾸었습니다. Commerce, consumers, 소비자의 perception, 뭐였죠? 인식이죠. 소비자의 인식, 인지를 바꾸었습니다. Of는 맥락상 뭐뭐에 대한입니다. 어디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을 바꿨습니까? The shopping experience. 쇼핑 경험에 대한 소비자의 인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쇼핑 경험.
Nowhere was the shift. 이거 별표. 내가 별표 친 이유를 딱 찾아보세요. 왜일 것 같아요? 문장 맨 앞에 nowhere가 주어가 될 수 있습니까? 어디에도 없다. 그렇죠. 얘 도치죠. Nowhere was the shift more obvious. 잠깐만, 누가 주어야? 얘가 주어입니다. 변화가 더 명백한 곳은 없습니다. 끝났어요. 이렇게. 변화가 더 명백한 곳은 없다. 그러면 변화가 여기서 가장 명백하다는 말이죠. 뭐 누구에서 어디에서? With book sales.
책 판매보다 더 명백한, 분명한 곳은 없다라는 말을 결국에 이 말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책 판매에서 그 변화는 어떻다? 가장 명백하다 라는 말을 이렇게 풀어 쓴 거예요. 어때, 이해될까요? 그 어디에서도 책보다 더 명백한 변화는 없었다니까 책 변화에서, 책 판매에서 그 변화는 가장 명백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거 도치된 문장이니까 글 이해 잘 하시고요. 그리고 그것은 뭐 계속적용법의 관계대명사죠. 쉼표 나왔죠 앞에, 그쵸? 그리고 그것은 is how online bookstores got their start. 여기 how는 뭐예요? 방식으로 이해하겠죠. 그것이 온라인 서점이 got their start는 출발하다, 시작하다 라는 말이니까 그것이 온라인 서점이 시작된 방식입니다. 이커머스와 온라인 서점 머릿속에 떠오르는 회사 하나 없습니까?
아,
아가 맞는데 뭐라고?
교보문고?
<laughs> 아마존이야, 아마존.
아, 아마존.
예, 아마존이야, 아마존. 아, 온라인 책 서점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세계 최고의 전자상거래 회사가 됐죠? 그렇죠. 아마존 다 팔죠? 아마존은 진짜 휴지부터 자동차까지 다 팔죠, 진짜. 여기도 그런 얘기 나와요.
자동차도 전자상거래로 팔아요?
어, 그럼요, 팔죠.
어,
솔직히 지금 테슬라는 매장이 없잖아.
그쵸.
그럼 테슬라는 그냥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냥 하는 거예요.
어떻게 받아요, 차?
차 받을 때 그 차 내리는 데 있어요. 그 거기 가면은 거기 차 내려서 배에서 보관하는 창고 있어요. 그 창고 가고 받아와요.
어.
<laughs> 네. 갔다 왔어요. <laughs> Physical bookstores. 예. 물리적인 서점은 simply could not stock. 잠깐만, stock이라는 말 나왔어요. 요거 좀 볼게요. stock이라는 말은요. 일단은 뜻을 몇 개 알아둬야 되는데 첫 번째로 재고, 재고. 창고에 쌓여있는 물건이라는 뜻이죠. 재고란 뜻이 있습니다. 그 동사론 두 번째로 재고로 쌓다. 다시 말해 이 글에서 요구하는 무슨 뜻이에요? 구비하다예요. 준비해 놓는 게 stock입니다. 세 번째로는 옛날엔 이거였어요. 우리 회사 창고에 이런 이런 재고가 있어요라고 종이에 써줬습니다. 종이에 쓴 거를 가지고 사람들끼리 그 종이에 써놓은 거를 가지고 권리를 갖고 사고 팔았습니다. 우리는 그걸 뭐라고 부릅니까? 주식, 증권이라고 부르죠.
요 뜻 세 개 다 하셔야 돼요. 다시 보세요. 물리적인 서점은 재고를 갖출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As many titles. 많은 책의 재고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누구만큼? A virtual bookstore. 그렇죠. 가상이죠. 가상 서점이 할 수 있는 것만큼 많은, 제목은 아니고 많은 서적이죠. 많은 책들이네, 책들. 많은 책들을 재고로 구비할 수가 없습니다. 요 글은요, 이따가 나중에 위치 잘 보세요. 위치, 글의 위치 파악하는 것 반드시 봐주셔야 됩니다. 물리적인 서점들은 가상 서점들만큼이나 많은 양의 책들을 재고로 쌓아둘 수가 없습니다. There is only so much space available on a shelf. There is only 뭐뭐만 있어요? So much space. 예. 잠깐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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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했다. 딱 그만큼의 공간이라고 해석하면 돼요. 딱 그만큼의 공간만 있습니다. 공간만까지 되겠네. 딱 그만큼의 공간만 있습니다. 가능한 어디에? 선반 위에. 선반 위에 딱 그만큼의 공간만 가능하게 있습니다. 그렇지. 활용하는 공간은 딱 그 정도밖에 없어요. In addition to greater variety. Greater variety에 덧붙여서 야, 더 큰 다양성이잖아. 더 큰 다양성은 지는 거 어디야? 온라인이야, 오프라인이야?
온라인이요.
온라인이지, 그치? 온라인에 대해서 설명할 겁니다. 더 큰 다양성에 덧붙여 온라인 bookstores, 온라인 서점은 were also able to 또 뭐 할 수 있어요? Offer, 제공할 수 있습니다. Aggressive discount, aggressive 공격적인, discount는 할인이죠.
공격적인 할인.
공격적인 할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Thanks to 또 뭐였죠? 뭐? 덕택에죠. 뭐 덕택에? Their lower, 그들의 더 낮은 operating cost, 운영 비용 덕택에 공격적인 할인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운영.
The combination of lower prices and greater selection, 더 낮은 가격과 더 큰 선택, 선택권이겠죠. 맥락상 선택이지만 선택권입니다. 선택권의 결합은, 주어 얘가 주어죠. 결합은 led to, lead to, lead to 이거 숙어죠. 우리 무슨 뜻이지?
이끌다.
정확히 얘기하면은 뭐뭐로, 뭐뭐라는 결과로 이끌다죠. 예, 어떤 결과를 낳게 됩니까? The slow, steady rise of online bookstore. Slow, steady.
느리.
느리고 꾸준한 여기서는 상승이지만 맥락상은 성장이라고, 여기 상승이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성장으로 보는 게 더 좋겠죠. 그렇죠. 온라인 서점의 느리고 꾸준한 성장으로 이끌게 됩니다. 사실은 나는 이 말은 동의 못합니다. 과연 이게 slow steady일까요? 네. 온라인 서점의 성장은 느렸을까요? 이건 필자가 이렇게 쓴 건데 나는 개인적으로는 좀 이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다 지우고 그냥 fast 하면 될 것 같아요. 내 생각이요. 내 생각. 그렇죠. 엄청난 속도로 증가했죠. Before long. 오래지 않아서. 금세라는 말입니다. 오래지 않아. 머지않아. 금세. The e-commerce book market. 예. 전자상거래 책 시장은 naturally 자연스럽게 expanded는 to랑 함께 보세요. 예. expand to, 잠깐만, 이 to가 아닌데? 미안. 아, 이건 그냥 여기는 to로 여기 난 전치사 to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그냥 볼게요. 자연스럽게 확장되었습니다. 팽창되었죠. 뭐 하게끔? 여기 있는 to는 결과입니다. 앞에 거 해서 앞에 거 해서 뒤에 거 하다라고 해석을 하게 되면 되죠. 전자상거래 책시장은 자연스럽게 팽창해서 포함하게 됩니다. Additional categories, 추가적인 카테고리들 like CDs and DVDs 이런 것들을 포함하게 됩니다. 뭐 음반이나 뭐 이런 것들이죠. E-commerce, 이커머스는요. 곧 soon snowballed, 잠깐만 snowball을 했어요. Snowball을 했대. 뭐 아니에요? 눈덩이처럼 불어났다라는 말이죠. 이런 표현이 있어요. Snowballed. 눈덩어리니까 눈덩이, 우리 눈덩이처럼 불어난다는 말은 다들 알고 있는 표현이잖아. 그지? 이커머스는 곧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into 뭐가 됩니까? The enormous industry. 거대한 산업이 됩니다. It is today. 오늘날 존재하는이죠. 그렇죠. 오늘날 존재하는 오늘날의 거대 산업이 됩니다. Where 거기에서 you can buy everything. 당신은 모든 것을 살 수 있습니다. From toilet paper to cars. 휴지부터 자동차까지. 내가 아까 얘기했던 그 예시가 바로 그대로 나왔네요. 휴지부터 자동차까지 온라인에서 말입니다. 이렇게 나오고 얘기가 됐죠. 네, 여기까지입니다. 뭐 글 내용 쉽죠? 이 글은 뭐 생각할 게 논리구조 이런 거 생각할 게 없어요. 네. 아까 얘기했던 대로 요 글 정도의 위치 정도 기억하시고 글의 흐름 정도 이렇게 쭉 이어가서 기억 쭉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말 아니고요. 네, 한번 이제 문법적인 것들 어떤 것들 표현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문법적인 것들은 진짜 안 보이는데요. 이거 있었죠? 요거 도치.
책 판매에서 그 변화는 가장 명백하다라는 원래의 문장을 도치시켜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 How online bookstores got their start라고 되어 있죠. Get one's start라는 말이 시작하다라는 말에 start하고 동의어입니다. start를 명사로 썼죠. 그 요거 요런 것들도 이런 요 부분만 따로 끊어갖고 만약에 시험 문제가 나오게 된다면 이 부분만 따로 끊어가지고 순서 배열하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돼요. 순서 배열 문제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 계속 보겠습니다. 원급 비교 나오죠. 뭐만큼의 as many titles as virtual bookstore could. 예, 여기 있는 거 as as 원급 비교에다가 뒤따르는 말까지만 이렇게 정리할게요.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 문장, 오, 야, 이거 야, 나 이거 문장이 그냥 그 자체로 마음에 들어요. 짧고 이건 그러니까 취향입니다. 짧고 서술형 내기 되게 좋은 문장이에요. 요거는 서술형 내면 필기하기, 이거 채점하기도 되게 좋거든. 그래서 이 문장은 문장 그대로 외워두시면 나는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됐습니다. 여기는 없고요. 문법적인 것들은 없습니다. 여기도 문법적인 것들 없고 내용만 알면 되고요. 없네요. 그러면 이제 문법적인 것들은 말고 좀 약간 어휘상 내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표현들 조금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이미 색깔로 표기되어 있는 것들은 제외하고요. 마음에 드는 것들 fundamentally, 그 다음에 좋든 나쁘든 good for good or bad라는 표현도 좋죠. 좋든 나쁘든 이라는 말이니까. 그 다음에 뒤에 아까 요 얘기했었죠. Stock은 뜻 여기 세 개 적어줬죠. 그렇죠. 이건 기왕이면 시험 공부다고 생각하지 말고 요거는 꼭 기억해두면 좋아요. 재고 혹은 재고로 쌓다라는 의미에서 구비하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고 그 재고라는 뜻 때문에 주식이나 증권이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그대로 외우라고 했죠. 그렇죠. 이거는 서술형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어디 갔냐. 뭐 thanks to는 다들 아는 말이지, 아는 말이겠지만 정리 한번 표도 한번 주식, 증권.
주식이랑 뭐였죠? Stock. 증권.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slow and steady는 원래 맞죠? 그렇죠. 느리지만 느리고 꾸준한. 그 다음에 오래지 않아의 before long 좋습니다. Before long. 그 다음에 snowball는 얘만 나올 게 아니라 snowballed into가 같이 너무 좋거든요, 사실은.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어떤 뒤에 게 결과가 되다라고 할 때 into를 진짜 많이 붙여서 씁니다. 근데 이건 경험상에 의한 건데.
그 다음 뒤에 오늘날의라는 표현으로 industry it is today라는 말로 이렇게 뒤에 붙였었죠. 오늘날의라는 말은 it is today라는 말로 뒤에 붙였었죠. 그 다음에 됐습니다. 요 정도만 할게요. 네, 마무리 짓겠습니다.